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BRICKROOM 전기 자전거 자토바이입니다. 이 모델은 뛰어난 배터리 성능으로 주행 효율성을 자랑하는데요. 강력한 삼백오십 와트 모터로 가파른 오르막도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. 탈부착형 배터리를 사용해 집에서 충전이 가능하며 실속 있게 관리할 수 있어요. 게다가 두 명이 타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유저들은 실제 사용 후기에서 스피드와 안정감, 그리고 가성비를 크게 칭찬합니다. 두 번째로 만나볼 제품은 GT 접이식 전기자전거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사십팔 브이 고출력 모터로 다양한 지형에서도 문제없습니다. 특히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대중교통과 차량 트렁크에 쉽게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함이 돋보입니다. 안전 설계와 프리미엄 디자인도 주목받고 있는데요. 사용자들이 특히 만족해하는 부분입니다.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입니다. 이번에는 제이텍 전기자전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사백 와트 모터를 탑재해 오르막길도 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해 다양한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. 휴대성이 뛰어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작은 공간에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도 성능과 편리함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레이윙 디스커버리 에프 일사이 다시 오를 알아볼게요. 이 전기자전거는 삼백오십 와트 모터로 평지와 완만한 오르막에서도 제 역할을 다합니다. 특히 분리형 배터리 덕분에 충전이 간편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안전도 강화되어 있어 초보자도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상쾌한 라이딩을 원하는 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